오케이.
얘들아, 방송 신경 안 써도 돼. 이제 하나 끊을 때 됐다.
레슨자가 한 명씩 올라오고 있어요.
돌아온다 이제.
1점에 한 명씩.
오빠들 생계 생각하지 마. 됐다.
야야야야. 또 롱랠리로.
롱랠리로 가면 우리가 유리하지 이제.
짱아. 네, 안녕하세요. 콕콕 배드민턴의 짱코치입니다. 자, 프로민턴101 컨텐츠를 위해서 이곳 포천시청에 왔는데요. 포천시청 팀은 작년 2021년 전국 여름철 선수권 대회에서 최초로 기업팀을 꺾고 우승한 팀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포천시청 플레잉 코치 30살 고은별이라고 합니다. 저희 늘 아는 오빠들인데 이렇게 저희랑 게임을 하기 위해서 포천까지 멀리 와줬는데 오늘 열심히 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네, 안녕하세요. 저는 23살 이정현이고요. 복식 선수입니다. 오늘 오빠들이랑 하면서 봐주지 않겠습니다.
오.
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포천시청으로 입단하게 된 24살 이예나라고 합니다. 오늘 게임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포천시청 4년차가 된 24살 김민지 선수라고 합니다. 게임은 못 뛰지만 오늘 최선을 다해서 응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28살 이선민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포천시청 2년차 29살 고혜련이라고 하고요. 오늘 넉살 잡으러 왔습니다.
나이들을 왜 얘기하는 거야?
안녕하세요. 저는 포천시청 2년차 22살 정다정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단식 선수 정희수입니다.
네, 포천시청 인원이 좀 많아서 저희가 수에서 조금 밀리는 것 같은데 일단은 저희도 막강한 포천시청 팀을 상대하기 위해서 제가 오늘 저희 콕콕 배드민턴 팀도 아주 또 쟁쟁한 코치님들로 모셔왔거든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laughs> 나이는 밝히지 않겠습니다. 저는 김동령 코치고요. 이쪽 남양주 의정부 쪽에서 레슨 하고 있는 코치고요. 양보단 질로 다 아주 박살내고 가겠습니다.
오.
예, 안녕하세요. 저는 박성민 코치라고 하는데요. 제가 이제 은퇴한 지 3년 정도 되는데 살이 많이 쪘더라고요. 그래서 살쪄도 포천시청 정도야 뭐. <laughs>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스매시 아카데미 이상민 코치입니다. 오늘도 이기도록 하겠습니다.
와. 네, 근데 제가 사전에 정보를 좀 받아봤는데 저희 포천시청 팀과 그리고 저희 코치님들까지 다 기본 주니어 대표 출신의 국가대표 출신이더라고요. 저를 제외한 나머지 모두 <laughs> 전원이. 그래서 저도 오늘 일단 뭐 열심히 최선을 다하겠지만 저희 코치님들이 또 잘해주실 거라고 믿고 네, 오늘 포천시청과 저희 콕콕 배드민턴의 대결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온 저희 네 명이 다 같은 고등학교.
맞네.
회사의 우리 동문이에요, 동문.
어디 고등학교예요?
해양과학고.
해양.
아, 네.
뭐죠? 이게 뭐죠?
쌤쌤인가요? 네, 파워 좋고. 그렇죠.
스매싱!
힘을 더 모아서 때려야 될 것 같아요.
형들 운동 열심히 하고 왔다는데? 와.
지금 정현이만 뛰고 있는 것 같은데.
지금 3대1로 경기 중인 것 같아요. 아웃입니다. 아웃입니다.
구독자 애칭이 결정났어요. 짱코기들.
짱코기들?
네. 우리 짱코기들 진지한 거 좋아한대. 너무 봐준다고 뭐라 하더라고.
인천대 갔을 때보다 멤버가 훨씬 좋은 것 같아요.
그렇지. 일부러 형들을 질 것 같아가지고.
인천대 애들 이겼어요?
이겼지.
저기 오빠들은 현역 때도 엄청 잘했던 오빠들이에요. 수비 잘 빠졌어요.
정현이가 카메라가 있으면 잘하는 것 같아요.
우리 이정현 선수가 시합용이에요.
네.
놔줬어야지. 반대로 놓고 크로스로.
형 진지한 거 좋아한다니까요.
까부지 말래요, 형.
아. 박수는 외치시는 거죠? <laughs> 우리 팀 졌는데. <laughs> 이정현 선수 파워가 아주 좋아요.
내가 혼복 랭킹 2위다.
오, 파워가 굉장하네요.
오빠들 봐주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방금 이선민 선수 드라이브에 당황했어요.
끝났어야 되는데 받아가지고.
이선민 선수의 장점은 드라이브죠.
그쵸?
그래서 드라이브만 쳐요.
네.
환장합니다. 뒤에 보고 있으면. 저렇게 놔줘야 돼. 좋아, 좋아.
이런 거 리플레이 가야죠, 이런 거. <laughs>
자, 롱랠리 가나요?
이거 리얼한데 이거? <laughs>
됐다.
좋아, 좋아. 좋아, 좋아.
됐다, 야!
아! 안타깝습니다.
엎어지고 마네요.
단식 선수들이 잘하는 헤어핀이잖아 지금.
맞아.
근데 저 오빠들이 단식 선수였잖아.
아, 진짜요?
둘 다.
또 단식 또 국가대표에서 잘했던.
벌써 물 마시면 안 되잖아. 11점이야? 나 집중하자, 집중하자.
잘하고 있습니다.
오케이. 예, 김동령 코치님, 네, 어깨 힘이 많이 들어갔어요.
멋있게 치려고 해서 그렇다니까요. 이거 안 밀려.
아. 바로.
오!
아! 예, nice, nice.
Nice, nice.
선민이가 빨리 잘 봤는데 정현이가 뒤에서 마무리를 코스 공략을 잘해줬어.
코스가 너무 좋았어.
2점 아니야? 맞으면?
형 재밌게 하려고 하는 거죠 지금?
지금 저 코치님들 당황한 것 같아요. 아웃인데.
오케이.
너무 크게 말했다.
물 마신다.
근데 이게 한 4점 5점 벌어지면 이거 몰라.
정현이도 아니구나.
제 콧불러 가야죠.
정현이 이정현 선수가 비염이에요.
비염이
<laughs> 그래서 다들 물 마실 때 이제 쉴 때 사진이 잘 나오잖아. 자기는 코 푸는 사진밖에 없다고.
방금 이선민 선수가 첫 볼 드라이브 대각으로 쳤죠. 그런 거 지금 계속 보완하고 있는 중입니다. 저렇게 잡히는 볼들을.
여기 습관적으로 트나 본데? 그게?
근데 여자였으면 안 밀렸을 텐데 박성민 코치님이니까 이렇게 많이 잡힌 것 같아요. 아웃 아웃.
아웃이야?
아웃.
아, 나 in인 줄.
In 아니야?
이선민 선수 드라이브 굉장히 좋았습니다.
강력한 드라이브를 가진 선수죠.
지금 이정현, 이선민 선수는 맞춘 지 얼마 안 됐는데도 서로 빈 곳을 빠르게 메꿔주고 있어요. 자, 코트 체인지. 서브 놓고 1구를 이정현 선수가 잘 잡고 있어요.
라켓 타탄. <laughs> 저도 바꿔드려요?
아니, 뭐 레슨용 라켓이야 이거.
아, 너무 좋다. 들어. 아, 나이스!
형, 앞으로 기회가 몇 점 안 남았어요. 만회해야 돼.
<laughs>
이제 슬슬 슬슬 서로를.
그만하시고 이제 진지한 거 원하니까.
보여주세요.
기다리고 있을게요.
좋아요. 와.
오! 형, 저희 이거 촬영 다 리얼이라 안 져주지 않아도 되니까.
<laughs> 오빠 21점만 하세요.
형 이거 레슨 때도 다 봐요 이거.
큰일 났다. 레슨자 수 줄어든다.
심지어 저희는 오전에도 운동했습니다.
너네?
굉장히 피곤한 상태죠. 25점이야. 아니. 애들. 오! 나이스! 지금은 미리 예측하고 빨리 들어온 거예요.
거기서 크로스로 좋게
그러니까 푸싱 때릴 각이 안 나오니까 거기서 바로 딱 돌린 것 같아. 빈 곳을 보고.
가자 가자 가자.
자, 하나 끊어야 돼요.
오케이.
얘들아, 방송 신경 안 써도 돼. 이제 하나 끊을 때 됐다.
레슨자가 한 명씩 올라오고 있어요.
돌아온다 이제.
1점에 한 명씩.
오빠들 생계 생각하지 마. 됐다.
야야야야.
또 롱랠리로.
롱랠리로 가면 우리가 유리하지 이제. 아, 롱랠리 가면 저희가 유리합니다. 힘들거든요.
방금 전에 들어오는 사람.
<laughs> 들어놓고 들어간 사람.
아, 목이 탄다, 목이 타 진짜.
어깨에 힘을 빼세요, 박성민 코치님. <laughs>
형, 컨텐츠 지금 2회 만에 1패를 지금.
나이스! 우와! 이선민 선수 전위 보세요, 지금. 와, 기가 막힙니다.
선수가 이 짧게 툭툭 걸면서 이 들어온 드라이브가 엄청 좋은 것 같아요.
엄청
네. 빼주고. 그러니까 공격 기회가 계속 오는 것 같아요.
뒤에 올라오는 볼은 이제 정현이가 놓치질 않고 지금
아.
조합 괜찮네요.
좋습니다. 이번 시합은 이렇게 간다. <laughs>
오케이.
형, 이거 내보내도 되죠?
잘 들어왔는데 살짝 스텝이 모자랐어요.
형, 저희 극적인 거 좋아하니까 이제부터.
얘들아, 천천히 해, 천천히.
육상가?
잘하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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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이거 다시 해!
어떡해!
이거 다시 해! 야, 이거 다시 해! 이거 다시 해!
뭐가 재밌으려다가 말았던 것 같은데 너무 게임이 안 돼가지고. 너 다음에 한 번 더 해.
아무튼 예. 다음 단식에는 열심히 뛰어서 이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핑계라긴 핑계지만 뭐 운동을 제대로 안 하고 나와가지고 다음에는 운동을 제대로 하고 나와서 다시 한번 붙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조금 봐줬는데 <laughs> 이겼네요. 다음에 더 봐드리도록 할게요. <laughs> 20대 패기가 이긴 것 같아요. 패기로.
아이, 완전 킹 받네 이거.
계속 팀 안에서 언니들이랑만 하다가 오빠들이랑 해서 너무 재밌었고 다음엔 더 살살해도 될 것 같습니다.
아, 정현이 많이 늘었다 너 진짜. 얘 많이 늘었다 너.
잘했습니다.
잘했습니다.